우리 오늘 말씀 제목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같이 읽어볼까요? 꺾이지 않는 믿음. 좋아요. 우리 저번 시간에 다니엘서 말씀 들었죠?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 본문 말씀 같이 보도록 할게요. 나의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셔서 사자들의 입을 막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죄가 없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사자들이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다니엘 6장 17절 말씀. 아멘. 좋아요. 우리 지난 시간 다니엘 말씀 들었는데 그 말씀 기억나나요? 다니엘의 친구들이 나왔어요. 친구들이 몇 명이었어요? 3명이었어요. 그 3명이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를 닮은 큰 그리고 엄청 높은 금신상을 만들고 모든 사람들은 이 금신상에게 절해야 할 것이요 라고 했어요. 그리고 여기에 절하지 않으면 아주 아주 뜨거운 풀무불에 던져질 거라고 했어요. 다니엘의 세 친구가 어떻게 했어요? 절했어요? 아니면 풀무불에 들어가도 절하지 않았어요? 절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풀무불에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맞아요. 들어갔는데 어떻게 됐어요? 불 때문에 다쳤어요? 아니면 누군가 구해주셨어요? 맞아요. 하나님이 구해주셨어요. 그렇게 세 친구들은 그 바벨론에 있을 때에도 다른 우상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잘 이렇게 지키고 가졌어요. 그것처럼 그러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나왔는데 다니엘은 어디 있을까요? 다니엘도 똑같이 이 사람이에요. 다니엘도 똑같이 바벨론에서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어요. 자, 이 다니엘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섬기는 그 믿음을 지키고, 그리고 우리가 저번 시간에 봤던 느부갓네살 왕도 죽게 되고 이렇게 시간이 많이 흐르게 되었어요. 자, 이 다니엘 아저씨도 그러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자, 이 다니엘 아저씨는 하루에 3번씩 항상 하나님께 기도했대요. 이때에는 교회처럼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곳이 예루살렘에 있었어요. 하지만 바벨론은 예루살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었는데 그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저의 인생의 주인이시고 이 모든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신 것을 제가 믿습니다. 하고 하루에 3번씩 기도했대요. 하루에 몇 번씩 기도했다고요? 맞아요. 3번씩 매일매일 기도했대요. 이렇게 시간이 흐르고 느부갓네살 왕도 죽고 이제는 다리오라는 사람이 왕이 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다니엘을 봤을 때 엄청 기뻐하셨을까요? 속상해 하셨을까요? 매일매일 하나님을 기억하며 기도했대요. 하나님이 이 모습을 기뻐하셨을까요? 안 좋아하셨을까요? 맞아요. 그래서 다니엘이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어떤 일이든 척척 해낼 수 있게 했어요. 다리오 왕이 보니까 저렇게 똑똑하고 지혜롭다니 이 왕 다음에 총리 자리를 줘서 이 나라 전체를 다스리게 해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가고 또 하나님은 그 모습을 기뻐하시고 다니엘을 똑똑하게 해주셨어요. 그런데 이렇게 다니엘이 매일매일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나라를 다스리려고 하는데 이거를 질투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뭐야, 우리가 왕이 인정하고 또 우리가 총리가 돼야 되는데 저 다니엘이라는 애가 총리가 된대. 쟤를 어떻게 해야 총리가 못 되게 할 수 있을까? 잘못을 찾아보자 라고 생각했어요. 이 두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래, 다니엘을 보니까 매일 저렇게 하나님께 3번 기도하더라. 그런데 저게 만약 죄가 된다면 다니엘을 총리가 되지 못하게 막을 수 있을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그래, 왕에게 찾아가서 매일매일 왕에게만 기도하고 왕이 아닌 다른 신이나 다른 사람에게 기도하게 되면은 그 사람을 당장 사자들이 많이 있는 굴에 넣어서 죽이자고 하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 두 사람이 왕을 찾아갔어요. 왕이시여, 우리가 왕에게만 절하고 왕에게만 기도하자는 법을 만듭시다. 앞으로 30일 동안 왕이 아닌 다른 신이나 사람에게 기도하거나 절하면 그 사람은 바로 사자굴에 넣는 거예요. 어때요? 라고 했을 때 왕이 그렇게 하자고 했을까요? 싫다 했을까요? 이 왕이 그렇게 하자고 했어요. 그래, 좋아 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법을 나라 전체에 내리게 되었어요. 자, 이제 앞으로는 30일 동안 다른 신이나 사람에게 절대 기도하거나 하면 안 됩니다 하고 했어요. 이걸 다니엘이 들었을까요? 못 들었을까요?
맞아요. 여기 앞에 서서 다니엘이 듣게 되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면은 사자굴에 던지게 된대요. 거기에 사자들이 어흥하고 달려들어서 아마 죽게 될 거예요. 근데 기도하지 않으면 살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할 것 같아요? 그래도 기도할 것 같아요? 아니면 30일 동안 기도 안 할 것 같아요? 기도할 것 같다는 친구들도 있고 조금 무서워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과연 이 다니엘 아저씨는 어떻게 했을지 한번 봐볼까요? 이 다니엘 아저씨는 이 말을 듣고도 그 말대로 하지 않고 또 다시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께 예배드렸던 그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저의 주인이심을 믿습니다. 저는 하나님만을 믿고 이 온 세상의 왕이 하나님이심을 그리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하고 고백했어요. 이거를 누군가 봤을까요? 안 봤을까요? 맞아요. 아까 죽이자고 했었던 그 사람들이 봤어요. 그래서 왕에게 왕이시여, 저희가 보니까 다니엘이 지금 하나님께, 다니엘이 믿는 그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우리가 왕에게만 기도하기로 법을 내렸는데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어야 해요 라고 했어요. 왕이 아차 했어요. 왜냐하면 왕은 다니엘이 지혜롭고 총명해서 엄청 좋아했는데 자기가 잘못 세운 법 때문에 다니엘을 죽이게 됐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왕은 너무너무 고민에 빠졌어요. 계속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해결을 할 수가 없어서 해가 졌어요. 그 신하들이 다시 한번 왕을 찾아왔어요. 왕이시여, 그 한 번 정한 법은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러니 그 법대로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 넣으셔야만 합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왕은 너무너무 슬펐지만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왕이 다니엘에게 이야기했어요. 다니엘아, 너가 섬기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너를 꼭 구해주셨으면 좋겠다 하고 슬픈 목소리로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고 그리고 궁으로 돌아왔어요. 왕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편안했을까요? 걱정이 많이 들었을까요? 맞아요. 걱정이 많았어요. 그래서 밤에 밥도 먹지 않고 이렇게 계속 걱정만 하다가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다음날 아침 새벽에 해가 뜨자마자 다니엘에게 갔어요. 그리고 다니엘을 불렀어요. 다니엘아, 살아있니? 하고 다니엘을 불렀어요. 혹시 너가 믿는 그 하나님이 너를 사자로부터 구해주셨니? 라고 물어봤어요. 그때 다니엘이 대답했을까요? 대답을 못했을까요?
어떻게 됐을까요? 다니엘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네, 왕이시여, 제가 믿는 하나님이 사자들의 입을 막아주셔서 제가 전혀 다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제가 잘못이 없다라는 걸 아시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왕께서도 제가 잘못이 없다라는 것을 알아주세요. 저는 이 사자굴에 들어올 그런 죄를 지은 사람이 아니에요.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왕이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너무너무 기뻤어요. 내가 좋아하는 이 다니엘이 다치지 않고 죽지도 않고 잘 살아있구나 하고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꺼냈어요. 그리고 이 왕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다니엘아, 너가 믿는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시는 분이시구나. 그리고 그 하나님은 정말 찬양받기 합당하신 분이셔 라고 생각하면서 이 다니엘을 죽이려고 했던 아까 그 신하 두 명 기억나요? 그 신하들을 당장 데리고 오라 했어요. 그리고 그 신하들을 사자굴에 넣어라 라고 했어요. 자, 그 사자들이 그 신하들을 어흥 하고 잡아먹었을까요? 아니면 그냥 가만히 두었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하는 다니엘은 보호해 주셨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괴롭히는 그 신하들은 사자들이 어흥해서 다치게 했어요. 그리고 그 신하들은 죽게 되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고 그리고 이 모든 세상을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신다라는 것을 다니엘을 통해서 보여주셨어요. 이렇게 다니엘을 통해서 다니엘이 어떤 상황에서도 위험하고 어렵고 다칠 수 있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하루에 몇 번씩 기도했다고요? 맞아요. 꼭 3번 기도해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이 날마다 자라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믿음이 언제 자라날 수 있냐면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이 안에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갈수록 우리 안에 있는 믿음도 쑥쑥 자라나게 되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가 진짜 위험한 일이 있거나 그리고 무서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이 언제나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 라고 기억하고 그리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들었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이렇게 외쳐볼까요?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끝까지 믿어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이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들은 것처럼 이렇게 매주 말씀을 듣고 또 매일매일 성경을 한 장씩 읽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우리 친구들의 키가 이렇게 쑥쑥 자라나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 마음 안에 있는 믿음도 날마다 쑥쑥 자라날 거예요. 자, 오늘의 말씀을 우리 친구들 잘 들었는지 같이 퀴즈를 풀어볼게요. 우리 5세반부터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 다니엘은 하루에 몇 번 하나님께 기도했나요? 한 번 기도했다. 두 번 기도했다. 세 번 기도했다. 네 번 기도했다. 몇 번 기도했어요? 세 번? 정말요? 정말 세 번 기도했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정답! 맞아요. 다니엘은 바벨론에서도 매일매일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하나님께 하루에 세 번 기도했어요. 우리 오세반 선생님들은 우리 친구들에게 포도달란트를 하나씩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6세반도 준비됐나요? 좋아요. 우리 6세반 준비됐나요? 좋아요. 오늘 문제 볼게요. 법을 어겼어요. 법을 어기고 하나님께 기도한 다니엘은 어디에 던져졌나요? 다니엘이 어디에 던져졌나요? 오잉? 좋아요. 자, 다니엘이 어디에 던져졌나요? 1번 풀무불, 뜨거운 불에 던져졌다. 2번 사자굴에 던져졌다. 3번 호랑이 굴에 던져졌다. 4번 바다에 던져졌다. 2번. 2번이 뭐였죠? 사자굴에 던져졌다? 정말요? 이 다리오 왕이 왕이 아닌 다른 사람이나 신에게 기도하면 안 된다고 법을 정했는데 그 법을 어기고 다니엘이 기도하자 사자굴에 던져졌을까요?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정답! 맞아요. 다니엘은 이 어흥하는 사자가 많이 있는 굴에 던져지게 되었어요. 자, 그렇다면 마지막 문제예요. 자, 우리 좀 어렵지만 7세반 주한이와 그리고 모든 친구들이 같이 풀어볼까요? 자, 준비됐어요? 마지막 문제 풀 준비됐나요? 네. 좋아요. 우리 같이 풀어볼게요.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진짜 신이고 살아계심을 알게 된 왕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너무 어려운데 과연 우리 친구들이 풀 수 있을까? 이 왕의 이름이 무엇일까요? 1번 다리오 왕, 2번 느부갓네살 왕, 3번 바로 왕.
자, 이 왕의 이름이 무엇이었죠? 전도사님이 그렇게 여러 번 이야기를 안 해서 어려울 텐데, 아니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1번 다리오 왕인 거를 알고 있죠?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진짜 신이시라는 걸 알게 된 왕이 다리오 왕인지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정답! 맞아요. 와, 이렇게 다니엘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선택을 해서 다리오 왕이 하나님을 알게 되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제가 무서운 상황에서도 언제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러기 위해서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말씀을 성실하게 보는 제가 될게요 하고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자, 우리 기도할 때 두 손은 어떻게 할까요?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 누가 두 손을 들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날마다 저와 함께 하셔서 감사해요. 매일매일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을 읽는 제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읽는 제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무섭고 두려운 상황에서도 다니엘처럼 하나님만 선택하는 제가 되고 싶어요.
그래서 무섭고 두려운 상황에서도 다니엘처럼 하나님만 선택하는 제가 되고 싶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좋아요.